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케이. 자, 문장 껴놓습니다. 간접적 쓰기 문제인데요. 이런 문제 푸는 방법 보시죠. 먼저 여기 제시문이거든요. 제시문 짠짠짠. 오케이, 제시문을 먼저 읽어요, 여러분들. 자, 제시문을 먼저 읽어요. 제시문을 읽고 그 다음에 이 제시문 앞에, 요 앞에는 어떤 내용이 나왔을까? 그 다음에 요 제시문 뒤에는 어떤 내용이 나올까? 요걸 예측하셔야 돼요. 제시문 읽고 예측하자. 다음에 나올 내용 또는 앞과 뒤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 나왔을까? 나올까? 예측하고 두 번째, 짠짠짠. 오케이. 1번부터 5번까지 앞에, 그죠? 1번부터 5번까지 앞에 뭐 대명사나 아니면 문장 연결어, 그쵸? 예, 대명사나 문장 연결어. 자, 지시대명사 또는 대명사. 자, 지시대명사 같은 것이 나오면 이 대명사가 뭘 가리키는지 반드시 정체를 밝혀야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자, 문장 연결어, 그쵸? 문장 연결어 나오면은 앞뒤 관계를 의심하시고 세 번째로 사건 발생 순서, 다시요. 사건 발생 순서대로 나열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볼게요. Such critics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제시문에 그러한 비평가들 나왔죠? 그러한 비평가들. 여러분들 such 플러스 무슨 구조죠? 명사 구조입니다. 그럼 그러한 비평가는 어떤 비평가인지 우리 궁금하시죠? 네, 그런 비평가가 누굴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글 앞에는 비평가들이 나왔겠죠. 뭔가를 어떤 내용을 비판하는 사람들이 나왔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비평가들은요. Be unaware of. 자, be aware of 하면요. 뭐뭐를 인식하다 뜻인데 앞에 un이 있으니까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한 비평가들은 보통 말이죠. Real nature of social science. 사회과학이라고 하는 것의 진정한 본질, 즉 사회과학의 본질을 보통 인식하지 못하고 잘 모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of 나왔으니까 of하고 그치? 요 of가 서로 병치되니까 of it, it, it 누굴까요? it, it는 마찬가지 social science입니다. 이 사회과학의 특별한 문제, 그죠? 사회과학이 안고 있는 특별한 문제들과 그 다음에 사회과학의 기본적인 한계점, 그죠? 이런 한계점들을 어떻게 해요? 네, 잘 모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비평가들. 자, 이 비평가는 뭡니까? 자, 내용 보니까 아하, 이 글 앞에는 이들이 사회과학을 비판하는 사람들이 나왔나 봐요. 사회과학은 이렇게 해서 안 좋아요. 그렇죠? 뭐 사회과학은 이런 사회과학의 단점을 쭉 얘기할 것 같아요. 그 사회과학에 대한 비평을 하는 걸 보고 그 비평가들은 이런 한계점이 있다.
이 사람들은 보통, 그렇죠? 이 사회과학의 본질과 그 다음에 사회과학이 안고 있는 특별한 문제와 어떤 기본적인 한계점들을 모르고 있네요. 이런 뜻이죠. 그럼 이 글 뒤에는 뭐 나와야 될까? 사회과학을 비판하는 사람들의 한계점, 그지? 그것이 나오겠죠. 자, 이 앞에는요. 이 앞에는 네, 사회과학을 비판한 사람들이 나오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제시문 읽고 예측한다는 얘기예요. 됐죠? 가보겠습니다. Some people believe that, 몇몇 사람들은 믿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죠. 몇몇 사람들은 믿고 있다. 이것이 주어 되겠고 believe 타동사죠. 뭐뭐를 믿다. 타동사 다음에 that이 나오면 요 that은 바로 명사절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명사절 접속사가 되겠어요. 그래서 몇몇 사람들은 믿고 있습니다. 뭘? Social science. 이 사회과학이라고 하는 것이 are falling behind. 뒤처지고 있다는 거죠. 어디에? The natural sciences. 자연과학에 뒤처져 있다. 그러니까 자연과학은 발전하는데 사회과학은 항상 뒤따라간다. 그렇죠? 후진적이다. 이렇게 믿고 있다는 거죠. 이 사람들만 해도 어떻게 돼요? 예, 이걸 사회과학을 비판하고 있네. 그렇죠? 네. 자, they 나왔습니다. 정체 밝혀야 되겠죠? 대명사 나오면 정체를 밝혀라. 오케이, they 누굴까요, 여러분들? Some people 되겠죠? 이들은 주장합니다. 뭘? 자, 마찬가지죠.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이때서 바로 명사절 접속사입니다. 그들이 주장하는 것은 뭐냐면 not only 나왔죠? Not only 나왔습니다. Not only 나왔으니까 오케이, 이게 부정어구 나왔으니까 도치가 되겠죠? 자, 부정어구 나왔으니까 자, 뒤에 조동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 나오고 뒤에 동사 원형이 오는 거죠. 그렇지? 이게 바로 부정어구 도치입니다. 부정어구 도치예요. 그래서 자, 그들이 주장하는 바가 뭐냐면 이 사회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어때요? No exact laws. 자, 이 사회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정확한 법칙이 없을 뿐만 아니라 다시 사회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정확한 법칙이 없을 뿐만 아니라 but also 또한 it이 마찬가지죠. it이 사회과학이죠. 이렇게 사회과학은 has failed to. 자, fail to는 뭐뭐 하는 걸 실패하다 이렇게 번역하지 마시고 뭐뭐 하지 못하다. 시작. 뭐뭐 하지 못하다 이렇게 번역하면 되겠습니다. 자, 또한 사회과학은요. eliminate가 뭐냐면 제거하다 뜻이죠. Great social evils. 아주 거대한, 아주, 아주 큰 사회악입니다. 이 사회악을 제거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사회과학의 어떤 단점들을 계속 얘기하고 있죠. 그죠? 네. 자, 사회과학은 사회악을, 그쵸? 네, 제거하지 못했다는 거죠. 어떤 사회악입니까? Such as는 예를 나타낼 때 쓰는 거예요. 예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회악에 대한 예죠. 자, racial discrimination, 인종차별과 범죄와 그 다음에 가난과 전쟁과 같은 거대한 사회악을 아직까지 제거하지 못했다고 주장합니다. 누가요? 사회과학을 비평하는 사람들이겠죠. 그렇죠? 비판하는 사람들이겠죠. 그 they와 some people과 이 사람들은 바로 critics 되겠네요. 좀 더 갑니다.
그들은 또 암시합니다. 자, 그들이 누굴까요? 자, 사회과 계속 they가 흘러가는 것 같은데 볼까요? 네, 그들이 암시하는 건 뭐냐면 사회과학자들은 have failed to 뭐 하지 못했냐면 accomplish 이룩하지 못했다. accomplish라는 것은 뭔가를 성취하다, 이룩하다 뜻이죠. What might reasonably have been expected of them 했습니다. 그들에게, 그들이 누가? 사회과학자들이죠. 그들에게 기대되었을지도 모르는, 다시 합리적으로 그들에게 기대되었을 수도 있는 그런 것을 아직까지 성취하지 못했다고 암시합니다는 얘기죠. 여기 볼까요? Expect 나온데 여러분들 expect, expect A of B가 돼요. 그렇죠? 여기 됩니다. 이건 뭐냐면 자, 기대하다, 기대하다 뜻이죠? A를 기대하다, 뭐 B에게서, 자, B로부터 A를 기대하는 겁니다. 그럼 이걸 수동태로 고치면 어떻게 해요? 수동태로 고치면 A가 앞으로 가잖아. 그럼 수동태 어떻게 해요? be 동사에다가 be expected 들어가고 그 다음에 of 들어가고 그 다음 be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A가 앞으로 왔으니까요. 그러니까 A가 기대되어지다 B로부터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때 them은 누굴까요? 이 them은 바로 사회과학자들이 되겠죠. 사회과학자들에게서 자, might have pp, might have pp가 뭐야? 아마 뭐뭐 했었을지도 모른다. 자, 시작. 아마 뭐뭐 했었을지도, 뭐뭐 했었을지도 모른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시작. 사회과학자들에게 아주 합리적으로 기대되어졌을지도 모르는 그런 것을 사회과학자들은 아직까지 성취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 사회에서, 그죠? 사회과학자들한테 요 정도는 좀 해결해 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기대했는데 그것도 아직까지 해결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회과학자들을 굉장히 비판하고 있는 세력들이죠. 맞나요? 그 some people 되겠습니다. 자, 계속합니다. 자, for example, 예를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예라고 하는 것은요, 문장 연결어죠. 아까 제가 뭐라 했습니까? 문장 연결어 나오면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앞뒤 문장을 의심하라고 그랬죠? 의심. 그 문장 연결어 for example은 예를 나타내는데 이거 하위 개념이에요. 하위 개념. 그렇죠? 이거 하위 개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요 하위 개념 앞에는 이 하위 개념을 포괄하는 상위 개념이 나오게 돼 있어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사과 나왔다면 요 글 앞에는 사과의 상위 개념 과일이 나와야 되거든. 근데 예를 들었어요. 예를 들면 그러면 요 예를 포괄하는 내용이 나와야 되겠죠? 갑니다. 예를 들어서 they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독해할 때 뭐 they, they, they 나오면 앞에 있는 they는 다 똑같은 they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정말 잘못된 것입니다. 이걸 가지고 출제 교수들은 정말 집중적으로 출제합니다. They 나왔다고 다 they가 같다고 그런 편견 버리시고 이 they가 누굴 지칭하는지 반드시 정체를 밝혀라. 오케이? They 볼게요. 그들은 입고 있다는 거죠. 자, 그들은 입고 있습니다. 뭘 입고 있습니까?
자, 요 마찬가지 주어 나오죠. 동사 나옵니다. 타동사 앞에 that이 왔으니까 이것은 시작 명사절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들은 잊고 있습니다. 뭘 잊고 있냐면 the solution to a social problem. 이 사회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자, 다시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면 뭐가 요구된다고요? 지식도 요구되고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힘, 영향력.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영향력도 필요하고 지식도 필요하다는 것을 잊고 있습니다. 누가 잊고 있다는 거죠? 누가 잊고 있다는 거죠? 예, 누가 잊고 있다는 거예요? 사회과학자가 잊고 있다는 얘기예요? 아니면 비판하는 사람들이 잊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비판하는 사람들은 뭡니까? 이 사회과학의 본질과 사회과학이 안고 있는 특별한 문제점, 그리고 어떤 기본적인 한계점, 이런 것들을 잘 모르고 있다는 거죠. 자, 모르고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모르니까 예를 들어서 그들은 잊고 있다는 거죠. 잊고 있다는 것은 모르고 있다는 거지. 그치? 뭘? 사회과학 문제를 풀려면, 그치? 지식도 필요하지만 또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힘도 능력도 필요하다는 점을 잊고 있다는 거죠. 이런 걸 모르니까 사회과학을 비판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답은 뭐예요, 여러분들? 자, 충분히 알 수 있겠죠? 3번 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좀 더 가겠습니다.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뜻이죠. 사회과학자들이 자, 그 절차를 알고 또 절차를 찾고 있을지라도 뜻이죠. 어떤 절차죠? That 나왔습니다. 관계대명사죠. 선행사였으니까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여기 what 사용하시면 곤난쟁이 되겠죠? 곤난쟁이, right? 그래서 어떤 절차야? That could be followed. Follow 따르다라는 얘기인데 수동태니까 따라지다는 얘기니까 이끌려 오다는 얘기잖아요. To achieve social improvement. 사회 발전을 성취시키기 위해서 합리적으로 따라와야 할 그런 절차들을 사회과학자들은 발견을 한다 하더라도 they 나왔습니다. 이 they가 누굴까요, 여러분들? 이 they와 같을까요? 자, 그들은 이때 they는 사회과학자들, 이때 they는 누굴까요? 앞에 나오는 계속 자, 비평가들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그들은요. 다시 볼게요. 네, 비록 사회과학자들이 이런 절차 과정을 찾는다 하더라도 어떤 절차? 오케이, 사회 문제, 사회적인 발전을 성취시키기 위해서 합리적으로 따라올 수 있는 그런 절차를 발견을 한다 해도 그들은 이런 위치에 있지 못합니다. 어떤 위치? 사회적 행동을, 그렇죠? 사회적인 행동, 사회적 행동을 통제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다는 거죠. 자, for that matter, 그 문제에 관해서는, 그 문제가 뭐야? 그래요. 이런 절차를 사회과학자들이 사회 발전을 시킬 그런 절차를 발견했다 하더라도 그쵸? 사회적인 행동을, 그쵸? 통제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그런 또 그런 힘을 갖고 있지 않다는 거죠. 그러한 문제에 대해서는 심지어 독재자들조차도 find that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독재자들도 생각한다. that 명사절 접속사입니다. 자, 뭐라고 생각해요? 네, there are limits to their power. their 누가? 독재자죠. 독재자도 맘대로, 그렇죠? 사회를 바꾸기 위해서 자신의 권력에 한계점이 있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치? 독재자가 뭡니까? 독재자도 사회 변화시키려면 이렇게 해야 돼 라고 해서 뭐 국민을 통제하고 이렇게 하려고 해도 독재 정권이 어떻게 돼요? 맘대로 국민들을 좌지우지할 수 있나요? 안 되죠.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회과학자들은 어떻을까요? 이 과학자밖에 안 되기 때문에 파워가 없어요. 지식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국민들한테 어떤 사회적인, 그쵸? 예, 사회적인 행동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에, 그쵸? 이렇게 해서 사회적인 발전을 이룩하기가 쉽지 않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모르고 이 비평가들은 뭡니까? 비평가들은 사회학이라든지 사회과학자를 비난한다는 거죠. 그죠? 그런 모습은 어떻다? 이 사회과학자들이 아직까지 사회과학의 본질적인 특성과 그다음에 사회과학이 안고 있는 특별한 문제와 그리고 기본적인 한계점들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몇 번님들? 오케이, 3번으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여러분들? 오케이. 자, 오케이. See you next time. 다음은 다음. 바이바이.